해운대 양소장입니다. 2025년부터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 총정리를 해볼게요. 담보대출과 신용대출의 중도 상환 수수료가 절반으로 인하됩니다. 중도 상환 시 부담을 덜어 차주들의 부담을 줄이는데 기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신생아 특례대출 조건이 완화되는데요. 기존의 부부합산 연소득 1억 3천만 원 이하 가구만 해당됐으나 이를 2억 5천만 원까지로 대폭 상향합니다. 비수도권 주택 취득자 위한 세제 혜택 강화가 확대됩니다. 기존 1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에서 공시가격 4억 원 이하의 주택을 취득해도 1세대 1주택자로 간주합니다. 재건축 안전전담 규제 완화가 시작됩니다. 준공 30년 이상 된 아파트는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이 가능해지며 기간도 짧아지게 됩니다. 여기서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것은 항상 정책이 오락가락 하기 때문에 100% 믿고 뭔가를 진행하시면 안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오늘의 뉴스였습니다.